내일교회 어와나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내일교회 주일학교 교장 이관영 목사입니다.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제 온라인으로 어와나를 시작하게 되어서 참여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 그리고 또 성도님들 가정, 또 수고하시는 우리 모든 교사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와나의 핵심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훈련들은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하고 또 인내가 필요하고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수고와 또 노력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예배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귀한 일꾼으로 우리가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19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온라인으로 어와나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은 이제 예배 드리는 것과 말씀 훈련을, 이제 말씀 암송을 훈련하게 됩니다. 이 일에 또 적극적으로 또 수고하시고 동참하는 우리 모든 우리 어와나 학생들, 단원들, 그리고 또 수고하시는 선생님들, 또 뒤에서 협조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 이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기회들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의 삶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신의 삶을 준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또 교회를 위해서 귀한 일꾼으로 세워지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12주의 과정인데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또 좋은 결과 맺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내일교회 어와나 파이팅!
안녕하세요. 내일교회 어와나 친구 여러분, 저는 캡틴 어와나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모든 것이 멈춰버린 이때에 우리 내일교회 어와나 친구들은 다시 예배를 위해 모였습니다. 이제 9월 6일부터 온라인 어와나 예배로 우리 모두 함께하게 됐는데요. 참여해주신 어와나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온라인 어와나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핸드북과 단복 잘 받으셨나요? 선생님들이 우편함에 넣은 곳도 있고 또 여러분께 직접 전해드린 것도 있을 겁니다. 자, 내일교회 어와나 온라인 예배 9월 6일부터 12월 6일까지 13주간 내일 어와나 밴드에서 진행이 되고요. 영상 예배, 그리고 암송, 필사하기, 시상 이렇게 구성이 되며 가정에서는 주중에 핸드북 암송과 필사를 꼭 해서 토요일까지 담임 선생님께 영상을 전송해 주십시오. 꼭이요. 자, 그리고 선생님들은 성취 기록 카드를 기록을 하고 교사 단톡방에 성취를 알리게 되고 또 암송한 영상과 사진을 밴드에 업로드하게 됩니다. 핸드북 지도안입니다. 7세 친구들은 플라이트 3.16 입단북과 행글라이더 두 권의 책을 받게 되고 1학년과 2학년 친구들은 각각 한 권의 책을, 그리고 TNT 3학년 친구도 스타트존 그리고 어드벤처 1권 두 권의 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5, 6학년은 챌린지, 핸드북 지도 지침입니다. 중요한 몇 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요일까지 담임 선생님에게 꼭 동영상과 사진을 전송해 주시고요. 그리고 암송은 일주일에 최소 1개 반드시 해야 되고 최대 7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 힌트는 한 과 안에서 띄어쓰기 기준으로 2개, 그리고 출처로 시작해서 출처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공통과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통과제에 학생 초대, 감사 초대, 그리고 선교사님께 인터뷰가 있는데요. 학생 초대는 1명, 그리고 핸드북 완성한 후 바로 친구에게 전도 편지를 전달하는 것으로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 초대와 선교사님 인터뷰는 손편지나 이메일로 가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로나 상황이 끝날 때까지 열심히 해주세요. 핸드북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보시면 이 과를 1-2, 이 과를 마치려면 이라고 있고 왼쪽에도 이 과를 마치려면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것을 보면 창세기 1장 1절을 암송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 이렇게 출처로 시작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이라고 하면 완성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혹시 아이가 태초에 하고 나서 힌트라고 외치면 하나님이 이렇게 띄어쓰기 단위로 힌트를 주시면 되고요. 아이가 먼저 힌트를 달라고 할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왼쪽에 3-4과를 보면 신약성경 이름을 암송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노래로 암송할 수도 있겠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런 식으로 노래로 암송해도 됩니다. TNT는 조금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과를 마치려면 이라고 해서 나오는데요. 왼쪽 걸 보시면 Q&A가 있습니다. Q&A는 토시와 상관없이 의미만 맞으면 됩니다. Q&A부터 꼭 암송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그리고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이 있는데요. 이 점점점 되어 있는 부분까지 찾아서 암송을 해야 되겠습니다. 힌트는 요한복음 1장 1절과 예레미야 17장 9절을 합쳐서 두 번의 힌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를 마치려면에 나와 있는 모든 암송에서 힌트는 2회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brain check까지 완성했을 때 이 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Do it을 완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가지씩 이렇게 해나가면 되겠습니다. 단복과 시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스팍스는 왼쪽에 날개 수상대가 있고요. 오른쪽에 승급 표식을 붙이게 됩니다. 입단복을 통과하신 아이들은 413 주일학교 우리 내일교회 숫자 표식을 붙이게 되고요. 그리고 TNT는 오른쪽에 413 표식을 붙이고 수상대는 오른쪽 가슴 쪽에 붙이게 됩니다. 핸드북 암송 촬영이나 촬영 시에 바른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드북과 그리고 단복을 입게 되고요. 입단을 아직 하지 못한 아이들은 입단복만 들고 암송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핸드북과 입단복, 아이들이 있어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암송 영상을 예시로 한번 보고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 내일교회 어와나 가정입니다. 내일교회 어와나 파이팅! 야!
시편 25편 4절 말씀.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가리키 힌트 내게 가리키소서.
4개.
시편 25편 4절 말씀.